자, 이십사 번. 어, it was, 자, 그것은 once 옛날에는 consider 생각되었습니다. Amazing 뒤에 놀라운 업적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It가 뭐냐? 가주어겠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면 to reach 요게 진주어야. To reach summit of Mount Everest. Mount Everest, 에베레스트 산의 정상에 도달하는 것이 어, 놀라운 업적으로 간주되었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랬대요. 자, 어, reach 어디에 도달할 때 at, for, to 중에 뭘 써? 그렇지. 다 쓰면 안 돼요. 어디에 도달하다, 뭐 타동사야. 그럼 뒤에 전치사 넣으면 안 돼. 또 하나, 자, amaze, amaze가 감유야, 감유. 감정 유발 동사. 감정을 줄 때가 있고 받을 때가 있다 그랬어요. 감정을 줄 때가 있고 받을 때. 줄 때는 뭐야? ing. 받을 때는 뭐야? ed로 끝나는 거지. 그러면 이제 achievement야. 업적이, 업적이 감정을. 자, 놀라운 업적이 받냐? 업적이 주냐? 주는 거죠. 그러니까 ing인 거예요. 자, 그것은 말이죠. even 심지어 national 국가적인 뭐였습니다. 자, it 마찬가지 가주어. 진주어 여기 있겠네. to 진주어. Have climbers 등반가지. 등반가. Waving 앞으로 화살표. 손 흔드는. National, 오케이. National flag there. 거기서 국기지. 국기를 흔드는 등반가를 갖는 것은 국가적인 뭐야? 명예지. Honor. 그죠? 옛날에는 그랬대요. 자, 옛날 얘기야 계속. 자, 지금 체크해야 되는 건 요, 예, 그랬다, 그랬다. 과거 얘기죠. 그럼 왠지 느낌이 뒤에서 바뀔 것 같아. 과거니까 뒤에서 어, 현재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지? 그걸 예상을 해야 돼. 자, 그러나 어, 나오죠. Now that's almost 어쩌고저쩌고 summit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now that 일단 체크해야 되고 now that은 since랑 같은 말이야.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이기 때문에. 자, 거의 사천 명의 사람들이 have reached 여기 뒤에 뭐 쓰면 안 된다 그랬지. 그것의 정상에 도달했기 때문에 때문에 그 업적은 mean 의미합니다. Less than 뭐뭐 미만이야. It 그것이 did a half century ago 오십 년이지. 반세기 전에 그랬던 것보다는 덜 의미합니다.
자, 일단 it 그것이 이거 뭐 achievement죠. 여기 did가 일단은 한 문제야. did, did. 자, 이걸 뭘로 바꾸냐면 it was 이렇게 바꾼다. 안 되죠. 왜요? 이건 뭐예요? 뭐예요? 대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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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동사. 그 앞에 있는 동사를 따라가는 거죠. 여기 앞에 일반 동사잖아. 일반 동사 mean이었으니까 이거를 대신 받는 거지. 원래는 meant 이랬어야지, 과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줄여서 뭘로 쓰는 거야? did로 쓰는 거지. did로. 이렇게 음, 대동사까지. 자, 옛날에 이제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는 게 소수의 사람이 그랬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개나 소나 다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단한 게 아닌 것처럼 여겨지고 있다. 얘기죠. 자, 천구백육십삼 년에는 six people, 오케이, 여기 뒤에 쓰면 안 된다 그랬죠. 정상에 여섯 명이 도달했어요. But 그러나 in the spring of 이천십이 년 봄에는, 자, 일단 대립되는 거죠. 이렇게. 그 정상은 was covered with, 오케이, crowd네요. crowd with 붐볐습니다. More than 오백. 아, 자, 대립구조 보여? 자, 처음에는 여섯 명인데 지금 오백 명 간대. 지금 개나 소나 다 간다. Then 그렇다면 말이야. What 뭐가 make 만드느냐. 그것을 여기 it 음, 가 목적어. 사십삼 번 중요하겠지? 가 목적어. 그것을 뭐하게? 자, for some so many people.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의미상이죠. To reach, to reach summit. 정상에 도달하는 것을 어떻게 가능하게 만든 거지? 음, 가능하게 만든. 여기 가 목적어, 얘가 진 목적어지. 그죠? 그럼 여기서 체크해야 되는 거. 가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 가 목적어 it를 가지고 오는 동사 테이 콘 판매 테 테이 콘 판매 think it think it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쓰는 게 가장 기본이죠. 자, take 음, 두 번째 consider, 세 번째 find, 그 다음에 make, think까지 이렇게 다섯 개 외워야 돼. 뒤에 it 쓰고 형용사 쓰고 뒤에 to부정사. 여기 부사 쓰면 안 된다. 또 하나 문제. 여기 possible 되지만 여기 possibly 이렇게도 안 된단 말이야. 됐니? 음, 체크.
쭉, 쭉 지우고요. 다시 갑니다. 그러면 뭐가 이렇게 정상에 도달하는 걸 가능하게 만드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요소가 뭐냐? Improve, 향상된 weather forecast. 아, 일기예보래요. 향상된 일기예보 덕분에 정상에 도달이 가능했다. 과거에는 그게 안 됐다는 거겠죠. 정보의 뭐가? 정보의 부족이었겠지. 부족이 이끌었습니다. Expedition, expedition 탐험대가 to, 이렇게 lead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to 부정사. 자, 얘가 이거 하도록. 목적어 오투 동사의 가장 기본은 얘가 하도록. 오투가 나오면 얘가 하도록 하는 게 제일 많아. 이끌다. 자, 탐험대가 attempt summit, 정상에 시도하도록 이끌었다. 과거에는. 언제요? Whenever 할 때마다. 그들의 팀 멤버들이 were ready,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마다. 됐니? 자, 과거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일기예보가 향상이 돼가지고 어쩐다는 거야? 지금은 아무 때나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지. 자, 그럼 볼까요? Today, 오늘날. 오케이. 그럼 여기 in the past랑 대립 상황이지. With a hyper accurate satellite forecast. 아, 고도의 초정밀 위성 예보 with 가지고 이거 때문에 그런 겁니다. With가 때문에. 자, 이거 덕분에 모든 팀들은 know, 압니다. 정확히 언제 날씨가 perfect, 완벽할지 for climb 에, 등반에 여기까지죠. 그래서요, 걔네들은 often, 종종 go for top, 꼭대기 갑니다. On the same day, 같은 날에. 아, 그러니까 일기예보 덕분에 등반이 훨씬 쉬워졌다. 그럼 옛날에 비해서 사람들이 더 이제 에베레스트에 많이 정복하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뭐가 나온 거다? 오케이. 향상된 일기예보. 자, 올라가서 정리. 자, 그러면 이제 정상 도전, 에베레스트 정상 도전이 가능한 게 뭐다? 일기예보 발달. 이렇게. 원인, 결과, 이렇게 거지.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사람들이 정상에 도달한단 말이야. 옛날만큼의 그 정도의 영예 이런 거는 없을 수도 있다. 오케이. 인과관계 처리.